언제? 비트코인이 그냥 예전에 어, 어떤 가격 흐름을 보고 낮을 때, 지금 구백만 원 막 다시 올라왔잖아요. 지금 담기는 좀 위험한 거죠. 그냥 낮을 때 그냥 팔백사십만 원? 어? 언젠가 내려오지 않을까? 팔백사십만 원 한번 담는 거예요. 물론 올라갈 거 생각하고 지금 담을 수 있어요. 근데 이백오십만 원을 다 담으면 안 되겠죠. 천만 원을 다 담으면 안 되겠죠. 오십만 원 담는 겁니다. 팔백오십 내려갑니다. 오십만 원 더 담는 겁니다. 팔백 또는 팔백이십오만 원 내려갑니다. 이때 백만 원 더 담을 수 있겠죠. 왜냐면 고점을 찍었고 이 가격이 안가리를 한번 먹고 내년 연말에, 아, 올해 연말에 만불 갈 거 예상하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모두가 그렇게 기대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예전에 갔던 가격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분할 매수. 그러니까 바구니에다가 계란을 담을 때 네 바구니에 담는데 한 바구니에 열 개를 담을 때 그걸 한 번에 열 개를 확 담아버리면 어떻게 했습니까? 깨지는 거죠. 네. 포트폴리오는 근데 천만 원이 있다. 이백오십만 원이 다 바구니에 담는 게 아니라 이백오십만 원은 그냥 무조건 남겨놔야 돼. 현금을. 또 왜? 내가 어느 그 바구니에 비트코인을 이백오십만 원씩 다 담고 남았, 놨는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그렇게 해서 평단이 다 담았는데도 불구하고 팔백만 원인 거예요. 평-, 평균이. 근데 내려갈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때. 이때 그러면 포트폴리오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나눴을 때 현금을 이십오라도 남겨줬으면 쭉 지켜보다가 여기서 담는 게 아니라 진짜 아, 절망하기 하려고 할 때 아, 내가 정말 여기서 쫄, 쫄려 하시지 말고 다시 치고 올라갈지 모르니까 더 많이 떨어졌을 때 물타기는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이만큼이 차이가 났을 때 해야지. 팔백만 원, 내 평단이 팔백만 원인데 팔백오, 칠백팔십, 칠백구십인데 남은 걸로 물타기 해야 되겠다. 이건 위험한 겁니다. 네, 포트폴리오 구성은 음, 그렇게 짜야 되고, 물론 종목 선택하는 거라든지 들어가는 지점이 더 중요하겠죠. 뭐 질문은 요게 다 한 것 같고, 그 채팅창에 보면은 엠에이씨디 장, 장기선 단기선 만나는 지점, 지점을 중, 그, 주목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요. 그게 그 영을 뚫고 내려가느냐 올라가느냐도 중요하고요. 전체적인 방향성이 이 플러스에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이 추세를 봐야 되는 것이고요. 지금 두 시간 봉으로 봤는데 이걸 뭐 한 시간 봉으로도 또 봐야 되는 거고, 일봉으로, 아, 일봉으로도 봐야 되는 거고 그런 거죠. 추세를 예측하는 건데 이 추세가 여기서 올라간다고 해서 여기쯤에서 아, 이만큼 올라갈지도 몰라 라고 하면 또 내려갔기 때문에 틀렸던 거고, 이 부분은 저도 뭐 크게 이 가격을 통해서, 이 엠에스, 엠에이씨디를 통해서 가격이 도출되는 건 아니고요. 대략적인 보조 지표, 아, 추세가 대강 중간쯤 간다? 좀 해서 내려와가지고 여기쯤 간다. 이거는 자기가 패턴이, 이런 패턴이 어떤 데에서 많이 발생했는지를 자기만의 그 패턴, 어, 유사하게 발생하는 패턴을 그때그때 케이스를, 아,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요때 이렇게 올라간 경향이 있었어. 요때 이렇게 올라간 경향이 있었어. 그런 걸 보시면서 차트로, 어, 추세를 예측하시는 거죠. 예, 오늘은 좀 빨리 끝나겠습니다. 뭐. 아, 아직 끝난 게 아니구나. 예, 금일의 전략. 코인플러스 금일의 전략. 예, 방송 말미에 제가 오픈한다고 좀 호객행위를 했는데 호객행위가 잘 안 됐네요. 뭐 니네가 주는 가격 다 그렇지 뭐, 니네가 주는 코인 다 그렇지 뭐, 이렇게 말씀하셔, 생각하셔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주말, 제가 지난번 방송이 이제 주말이라서 그때 시간 나시는 분들이 많아서 방송 보시는 분들이 많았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저는 뭐 두 분이 됐건 세 분이 됐건 열심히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의 저희 전략이 나간 코인은 라이트코인이고요. 라이트코인 일봉이고요. 이게 왜 나갔냐? 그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차트를 보고 얘기를 하는데, 야, 뭐 참 차트 예쁘게 나왔다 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이 차트가 우상향, 그것도 기울기가 급하게, 이게 기울기가 급하게 올라가지 않았다는 게 뭔 말씀이냐면, 네, 알겠습니다. 기울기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면 기울기가 급, 급하게 나오는 거겠죠. 이렇게 팔만 이천 원 찍고 이 뒤에 또 팔만 이천 원을 뚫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면 기울기가 급하게 나오는 거겠죠. 여기 기울기가 급하게 나왔네요. 마우스가 지가 움직여가지고 잤는데 여기가.
근데 이거는 뭐 추세를 연결하기가 참 애매해요. 왜냐면 여기 횡보하다가 이렇게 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간 추세를 잇는다면 기울기가 급하게 나왔는데, 저놈을 빼고 갑자기 갑자기 툭 튀어나온 놈이니까 저놈을 빼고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잇는다. 뭐 보통 그 이렇게 위에랑 아래랑 해가지고 추세선을 그리는데 뭐 이거 안 그리고 하나만 그려도 나오잖아요. 기울기가 급하지 않은데 야금야금 물론 도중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만 갑자기 푹 치고 내려갔다. 이때는 어떤 일종의 펌핑이 있었다고 봐긴, 봐야죠. 무시하고 가는데 참 예쁘게 올라갔죠. 이게 우상향 말 그대로 어떤 실적 좋은 기업이 어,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기업들은 이런 차트가 나와요. 삼성전자 실적 좋잖아요. 주봉인데 일봉 차트 어떻습니까? 예쁘게 나오죠? 예쁘게 예쁘게. 근데 신라젠 실적 뭐 이런 거 없어요. 신라젠 바이오 제약은 그냥 기대감에 빵 뜨고, 신약 개발이라는 게 원래 그 연구 개발하는 동안 뭐 매출도 없고 순이익도 거의 없어요. 근데 그 계약이 빵 뜨면 몇 조짜리 계약이 되니까 한미약품이 막 빵 떴던 것처럼. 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게 구월, 팔월부터 팔월 말 구월부터 한 달, 두 달, 거의 세 달간에 이렇게 빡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예쁜 차트는 예쁘죠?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근데 예쁜 차트긴 하지만 위험한 차트죠. 이런데 무조건 비트코인 캐시가 지난주, 지지난주 주말에 이런 차트가 나왔죠. 삼성전자는 이천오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육 년부터 예쁘게 올라왔죠. 이런 차트를 찾았, 찾았다라고 하기보다도 그 비, 저희가 매전, 매번 이제 포트폴리오 나가면서 비캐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수익 내고, 그 다음에 드렸던 코인들이 뭐 여기 보시면 퀀텀도 나갔었고, 뭐 제트캐시는 미리 예전부터 그냥 여기 앞자리 이로 바뀌면 이십만 원대로 되면 한 개씩 두 개씩이 아니라 영 점 일 개씩, 영 점 영일 개씩 뭐 이렇게 주시라 하셨고, 비트코인도 있었고 이더리움도 있었고, 대시 라이트코인 아, 모네로가 나간 적이 없죠. 요 알트코인들을 전략을 내보낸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더리움이 정말 약진화 하는데, 약진하는 과정에서 다른 코인들이 잘 올라가면, 어, 회원님들이나 아니면 저희 입장이나, 아, 얘네는 뭐 다른 거 잘 올라가는데 이더리움 클래식을 했네. 네, 저희도 그거 걱정하고 보고 있죠. 보고 있는데 그게 타이밍을 잡아야 될 필요가 있고요. 포트폴리오를 모든 분들이 뭐, 어, 열 개를 다 잡을 수 없고 일곱, 여덟 개를 다 잡을 수가 없습니다. 세네 개로 확실하게 수익 내고 나서 다른 포트 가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못했는데, 어, 오늘 저희가 라이트코인을 신규로 들어가게 된 거는 신규 회원님들이 들어오면서 유료 회원님들이 포트폴리오가 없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현금화 다 했다라고 하시고 현금 비중이 높으시고 그래서 잡고 잡고 고르고 고르고 하다가 타이밍 보고 타이밍 보고 하다가 오늘 갑자기 빡! 근데 제가 라이트코인 차트가 좋으니까 이 추세가 연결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 요놈 언제 들어갈까 언제 들어갈까 했는데 칠십 불 깨질 거 생각하고 들어갔었어요. 근데 오늘 딱 그냥 칠십 불 깨졌거든요. 저희 그 고객 유료회원 한 분이 라이트코인 지금 들어가면 어떨까요? 하시는데, 어, 저희가 라이트코인 계속 보고 있었는데 라이트코인, 아, 들어가시라고 지금 매수하십시다. 저희가 전략 쓰고 뭐 차트 그리고 하느니 지금 나가시죠. 들어가시죠 해가지고 아까 칠십 불이 깨졌던 칠십, 이거는 라이트코인 가격에서 칠십 불이면 칠만 칠천 원이잖아요. 칠만 칠천 원이 깨지 막 칠만 오천 원 이하에서 칠만 이천 원 정도에서 들어갔죠. 이건 일봉이고요. 십오 분봉이고 오늘 뭐 어제보다 높은 가격이죠. 어제 칠만 원이었는데 쭉 오르더니만은 갑자기 칠만 오천 밑에 깨지면서 들어가시죠. 요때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더 빠졌네. 괜찮아요. 걱정 안 합니다. 왜냐? 분할 매수하라고 하셨거든요. 비중 높이지 말라고, 이십 퍼센트 이내로 하시라고. 제가 아까 이거 오늘의 전략 뭐 라이트코인 얘기할 때, 아, 이미 올라간 가격이라서 어떨까 싶었는데 지금 사셔도 되겠네요. 라이트코인 칠만 칠천 원이구나. 예, 칠만 칠천 원이죠 지금. 칠만 오천 원에서 그 밑으로 한번 걸어보세요. 심야 야간 동안에 수면 픽으로 여기 칠만 오천 원에서 넉넉하게 칠만 원까지 집중률 이십 퍼센트로 해놓으면 여기 칠만 오천 원부터 걸리는 게 십 퍼센트가 걸릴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뭐 오 퍼센트가 걸릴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아니면 아예 안 걸릴 수도 있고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렇다고 뭐 칠만 원, 야 절대 안, 야 그게 체결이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과거에 뭐 변동성 이것도 보시면 아래로 치, 내려간 거 많잖아요. 불과 십팔 일, 십칠 일인데 며칠 안 됐잖아요. 삼 일, 사 일, 오 일 정도 됐는데. 그럼 야 다른 라이트코인, 아, 따, 다른 알트코인들도 그림이 좋은 게 많아. 최근에 그림 좋은 게 많아. 근데 왜 라이트코인을 했어? 라고 물어보시면, 아, 최근에 대시 잘 갔죠? 대시. 대시가 잘 갔는데 대시의 차트가 아까 여기서 찾았을 때 못 찾았는데 대시의 차트 빗썸 걸로 보겠습니다. 대시 차트. 한 달간의 차트 대시. 예, 그 시월 육일부터 그 오늘까지의 가격 변동이네요. 그 뭐 차트가 이게 차트가 캔들 차트가 아니어서 좀 보기가 불편할 수 있고 뭐 그냥 전만인 거라서 그런데 여기 차트가 좀 안 좋죠. 푹 뛰었다가 내려가고, 물론 라이트코인도 푹 뛰었다 내려간 것 같습니다. 뭐 최근에 가격이 잘 올라가 줬지만 어, 어떠한 예쁜 차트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예쁜 차트를 찾아서 골랐습니다. 그리고 대시의 가격이 보시면 일 년으로 보겠습니다. 대시 맞나? 맞죠? 아, 내가 아까 비교하려고 했던 게 대시가 아닌가 본데 많이 올랐네요. 예. 유월 대비 두 배네요. 라이트코인의 가격은요?
일봉. 네, 라이트코인의 일봉을 보면 일봉도 그냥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했습니다. 추천했습니다. 뭐 성의 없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한참 횡보했잖아요. 여기서 삼만 원, 사만 원이 아니겠죠. 맞네. 한국 돈으로 돼 있으니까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까지 횡보하다가 쭉 올라가는데 우상향하는 그림이 예쁘게 나왔죠. 예쁘게 나왔기 때문에 이걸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보면 십만 원이 있지 않습니까? 십만 원을 갔었다는 거거든요. 이제 그거 보고서 저희가 들어갔는데 팔만 이천 원이 표기가 되네. 이게 그 외국 사이트 건데, 음, 아마 한국 프리미엄 뭐 여프 이런 것들이 항상 그 프리미엄이 여기서 포함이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역푸가 포함이 돼서 그런 거겠죠? 오늘의 전략은 그거였고요. 라이트코인. 뭐 수면 픽으로 하시던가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거 보고 아 차트 그러, 그러게 차트 예쁘네? 라는 생각 드시면은 뭐 들어가셔도 되고, 근데 들어가실 때 뭐 몰빵 하셔가지고 나중에 뭐 포도 여기 와 오셔가지고 한 장 써놓은 이러시면 안 되고요. 발등 콧등을 확인하는 게 어려운 거죠. 아직도 배고파님이 무방에다가 지금 뭐 가격이랑 뭐 어떤 말씀해 주시는데, 예, 오늘 제 드릴 내용은 이게 답니다. 한 스무 분, 네, 삼십 분 계시는데 마지막 뭐 질문하실 거 있으신가요? 오늘은 딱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했네요. 페라리님, 예, 바겐세일의 라코 선택, 예, 잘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는 이클 다시 죽고, 이클 제가 일주일 전에 말씀드리면서 뭐 꾸역꾸역 올라갔는데 다시 원점으로 복귀해가지고 떨어지고 다시 주시라고 해가지고 더 주신 분도 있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도 계시고, 잘 털고 나와야죠.
그리고 이클 제가 그 지난번 방송 때 보여드렸던 거 코인원 레버리지 마진 거래인데요. 저도 사실 단타를 하고 제가 그 일, 이, 일 비 할 때 오늘 아까 떨어질 때 어어어 빠지네 빠지네 이게 한 삼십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이게 한 십 퍼센트 초반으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빠지네 빠지네 아니 그냥 털까라고 하다가 저 의리 지키려고 안 털고요. 제가 매번 이제 그 회원님들한테 이사 죽기 하듯이 하고 이사 일이일비 하지 말고 부안해동 하지 말고 그냥 진득하니 있으라. 그러니까 제가 한 이만 원 이상의 가격을 제시해 놓고 제가 여기서 익절을 해버리면, 물론 회원님들께는 그렇습니다. 자기가 생각했을 때 여기에 난 적당하게 먹었다라고 생각하면은 일부 분할 매도 익절, 아니면은 전체 다 익절하는 것도 회원님의 선택이니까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도 제 선택이니까 익절하려고 했다가 어 이거 의리를 지켜야 될 것 같아가지고 더 담았습니다. 오늘 아까 이 열두 시 삼십칠 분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저희가 유료방에다가 담으십시오 한 이후에 담은 겁니다. 예. 그냥 밑에다가 쭉쭉쭉 걸었죠? 여러 가격으로 분할 매수 쭉쭉쭉. 가격대가 뭐 여러 개가 있죠. 이십일 일 오늘 예측 못했죠. 오늘 아, 장 예측 못했고요. 이거는 누구도 예측 못하는 거고, 그 예측한 게 아니라 그 저희가 그러고 나서 어, 왜 빠지지 하면서 찾은 게 저희의 그 운영진 코인코인이 찾은 게 테더화였거든요. 테더화였는데 테더화 뉴스 들으셨죠? 테더 설명 좀 드려볼까요? 어떻게 스무 분인데 한 시간이 좀 넘었는데 모두 동박한 하, 하락한 이유. 이, 이 아까 사태 어떤 사태냐? 테더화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이클이 먼저 빠진 걸로 봐가지고 이클이 뭐가 있나 알았는데 오늘 사태에 대한 의견. 이게 어쨌든 어 뭐 지나와서 하는 얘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다들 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보통 그 음봉이 길게 딱 두 번, 세 번 딱 뜨면은 급격한 급락이기 때문에 반드시 재반등이 온다. 그게 기준 가격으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 하락장인데 그냥 계속 음봉만 빠바바바박 뜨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정말 큰 외부 어떤 충격이 아닌 이상.
그렇기 때문에 저도 어느 정도 반등 나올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클 다시 주시죠 라고 했었던 거고, 떨어졌던 이유는 테더화라고 하는 게 유에스디티라고 표기가 되는데요. 유에스 달러랑 테더화는 같다 라고 해서 그 회사, 이건 어떤 뭐 익명의 개발자가 만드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찍어낸 돈입니다. 회사에서 찍어낸 돈. 회사에서 찍어낸 돈이라는 게 제가, 저희가 이제 저희 같이 코인 리딩 하면서 같이 하는 동료들끼리, 야, 이거는 얘네는 그냥 머리를 잘 썼네, 내지는 기발하네, 내지는 좀 의아함, 의구심, 어라? 이것 봐라, 얘네들 나중에 혹시 사고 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고냐면은 지금 유에스, 아, 우리 한국은행이, 우리 한국 돈은 한국은행이 찍어내잖아요. 한국은행은 뭐 독립된 기관입니다만은 한국은행 나라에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달러는 어떻습니까? 달러는 그 에프알비, 연방준비위원회, 연준이, 아, 연방준비은행에서 찍어내죠. 그 연방준비은행이 국가께 아니라는 거 아시죠? 개인, 사기업인 거죠, 사기업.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그냥 한국은행이 없이 다른 어느 은행이 그냥 엄청나게 큰 은행이 옛날부터 그냥 했던 은행이 한국 돈을 찍어내는 거예요. 가상화폐를 지금 테더화가 달러랑 똑같이 보고 가상화폐 일 달러랑 똑같은 거를 그냥 걔네 회사에서 찍어내는 거예요. 찍어내는 게 막 찍어내는 게 그냥 찍어내는 게 아니라 지네가 아, 우리한테 달러를 주면 코인 일 테더를 주겠다. 일 대일을 무조건 유지하겠다라고 하고서 달러를, 테더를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얘네가 고객들한테 그렇게 해가지고 막 계속 아, 달러 받고 테더를 주고 달러 받고 테더 주고 달러 받고 테더 주고 했는데 달, 테더를 계속 몰래 만들어요. 만들어. 어떤 누구, 누가 달러를 주고 테더를 산 게 아닌데 지들끼리 탈, 테더를 계속 몰래 만들어. 그리고 그걸 시장에 딱 풀어버려. 그럼 어떻게 돼요? 인플레이션 나오겠죠. 인플레이션 나오는 건 나오는 거 둘째 치고, 그 뭐 야금야금 조금씩 풀면 인플레이션이 안 나오겠죠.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는 가치가 하락하겠죠. 달러의 가치가. 근데 달러는 뭐 일 달러 고정이라고 한 게, 즉 걔네가 달러를 받은 걸 갖다가 테더, 테더를 일 대일 비율로 똑같이 나, 나눠주면은 이게 인플레이션이 없는데 달러 그대로 가격을 유지하는데, 달러를 받지도 않았는데 지들이 만들어가지고 야 이거 달러야 하고서 그냥 어디에다 송금해가지고 비트코인 딱 사버리는 겁니다. 지네들이 그냥 갖고서 있는 돈으로.
그럼 얘네는 그냥 완전히 꽁돈인 거죠. 그냥 돈을 찍어낸다는 소리예요. 한국은행처럼 오만 원권을 막 찍어내요. 오만 원권을 찍어내는데 내가 한국은행인데 금을 가져오는 애들한테 오만 원권을 교환해주고 있어요. 근데 금을 내가 금을 갖고 있지 않은데 내가 오만 원권을 막 찍어내서 그 오만 원권으로 갔다가 어디 가서 금을 막 사는 거예요. 사기죠, 이거는. 그런 돈이 테더화였는데 오늘 뭐 뉴스나 뭐 이런 거 보니까 테더화가 약간 해킹이 삼천만 불 뭐 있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불신이 있는데 왜 거기에 대한 불신으로 다 떨어지냐? 외국 거래소에서요, 어떤 데가 있냐면 비트파이넥스인가요? 유에스 달러 입금을 금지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전에 비트파이넥스 공지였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은행에서 정부에서 막 이렇게 막 관여를 하고 하니까 은행에서 또 거래소랑 거래 못하겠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달러 은행 간의 거래소와 은행 간의 거래가 불편해지니까 얘네가 그냥 그 공지를 어떻게 했냐면요. 야, 우리 미국 내에 있는 사람들 거를 안 받겠다. 외국에 있는 사람들만 서비스, 한테만 서비스 하겠다. 그리고 유에스디를 받겠다라고 한 공지를 예전에 한 적이 있어요. 그 말이 이제 우리 비트, 비트비트에서 테더와 통화 있잖아요. 한국 원화로도 할 수 있지만 테더와 통화 있는데 비트렉스 거를 받아서 하는 게 비트비트잖아요. 외국 거. 그러니까 미국이나 이런 데는 지금 은행 거래소들이 은행하고의 거래가 잘 원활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테더를 많이 쓰는 거예요. 테더라는 회사한테 달러를 입금을 해가지고 그 걔네는 테더 애들은 은행들이 뭐 별로 처음에 태클을 안 걸었으니까 이제 태클 걸 거야 아마 테더. 그래서 테더 달러를 테더 회사에다가 입금을 하고 테더를 받아서 그 테더로 비트코인 사고 그 테더로 알트코인 사고 했었던 것들인데 그게 이제 어, 테더에 약간 스크래치가 났으니까 저, 전부 이제 사람들이 어 뭐지 뭐지 해가지고 모든 코인이 쭉쭉쭉쭉 모든 코인이 쫙 빠진다는 건 시장의 어떤 그 공통된 그 악재가 왔다라는 거죠. 네. 그게 이제 오늘의 그 사태에 대한 의견이고요. 그럴 때 공포의 사라라고 해가지고 저희는 이크를 더 주었습니다. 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걸 보고 이게 예견된 거라면은 다 빠질 수 없고, 어, 그리고 어느 한 특정 코인의 그 악재에 의해서 한 코인만 빠진 게 아니라 전체가 다 빠졌기 때문에 급격하게 빠졌기 때문에 일시적인 현상일 거다 라고 해서 대응을 추매로 갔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진짜 웬만한 질문들은 다 답변한 것 같고요. 딱 적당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한 시간 반. 그래서 이걸로 오늘의 그 야간 서당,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방송은 저희 방송국에 와서 보시면 되시고요. 야, 야간 서당의 동영상이니까 야동인가요? 뭐 나가실 분들 나가시고, 비트골드 아까 제가 채팅방에서 어떤 저희 좀 초창기부터 같이 하셨던 여성분이 계세요. 고수세요. 정보도 많고 안테나 많고, 안테나가 마-, 많다는 거는 정보를 빡빡빡 들고 거래한 경험도 있고 주식 경험도 있고, 비골 예전에 뭐 몰빵하셨다고 오십 퍼센트 수익 내시고 막 지금도 비골로 수익 중이시고. 근데 비트코인 골드 좀 위험성이 있죠. 리스크가 크니까 그만큼 리워드가 큰 건데, 글쎄요, 뭐 투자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어떤 상장바를, 빗썸 상장바를 기대하고, 상장발이라고 하는 건 상장 초기에 급등하는 부분, 근데 대부분 급등하는 부분에 늦게 들어갔다가 물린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부화뇌동으로 이거를 진짜 그런 잽싸게 대응하실 못하, 대응하지 못할 분들은 비트코인 골드를 내가 지금 사서 상장할 때 상장발을 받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상장발 받을 때 또 빗썸 또 다운될지 몰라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